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도 out로 이루어진 표현 7번째 시간 같이 알아보겠는데요. 오늘은 문장을 6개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I laughed out loud. 이거는 웃었다. 이건 알겠죠? 근데 웃음이 밖으로 나오죠. Laugh out. 그래서 큰 소리가 났다. 그래서 크게 웃었다라는 뜻이죠. 우리 그 out 여섯 번째 시간에 talk out loud 비슷해요. 대신에 talk 대신에 laugh가 들어간 것 뿐이죠. 우리가 큰 소리로 웃었다. Laugh out loud입니다. Don't take it out on me 했는데요. 이 표현은 뭘까요? 그것을 밖으로 꺼내서 on, 내 위에 덮어 씌우다. 그러지 마라. 이 소리인데요. 영어에서 it는 참 여러 가지 뜻인데 상황에서 따라서 쓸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take it out on somebody 하면 표현이 누구에게 화내다. 우리식으로 얘기할 때 뭐 어디서 뺨 맞고 어디서 눈을 긴다 뭐 이런 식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서 안 좋은 일 발생했는데 그것을 딴 사람한테 화를 푸는 개념이 구체적으로는 이 뜻이 될 수 있거든요. 그냥 화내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I counted out $1,800. 이 1800이라는 걸 읽을 때 영어로요. 지금 저는 18, 18하고 그 다음에 100 이렇게 붙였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1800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저는 편리해서 그냥 1800로 많이 하고요. 원어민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800를 count out 했다는 건 어떤 거냐면, 자, 지폐가 있잖아요. 그럼 지폐가 있으면 그것을 한 장 한 장 앞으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또는 앞으로 놓으면서 하나하나씩 세었다라는 뜻이 count out의 개념이에요. 그냥 count만 쓰면 돈을 세다, 뭐 아니면 물건을 세다, 숫자를 세다지만 out이 들어가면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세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you can count me out. 이건 또 뭘까요? 동일하게 count out이지만 이때는 자, count를 이렇게 보세요. 셈하는 거죠. 숫자에 집어넣는 거죠. 근데 out이 됐어요. 그러니까 셈에서 밖으로 빼낸다 이 말은 이런 거죠. 어디 뭐 친구들끼리 놀러 간다 그럴 때 야, 나도 껴줘. 그러면 count me in이에요. 근데 어떤 사정에 의해서 나 이번에 못 가겠네. 나는 좀 빼줘. 이 말이 count me out이 되는 거죠. 제외시키다, 빼주다. 지금 말씀드린 상황을 기억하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Love stories will never die out in the movies 했죠. Love stories. 너무 많이 들어보셔서 이걸 굳이 우리말로 사랑 이야기 이렇게 안 옮겨도 알아들으시잖아요. Love story는 결코 die out 하지 않을 거다, 영화에서 이건데 die out이라는 것은 그냥 죽다는 die인데요. out이면 완전이라 그래서 생물 같은 경우 멸종하다. 이런 경우는 뭐예요? 이야기가 완전히 사라지다 그래서 이 단어와 동일해요. disappear. 물론 disappear가 사라지다도 있고 그 단어 자체에도 멸종하다의 뜻도 있는 거죠. 사랑 이야기, love story는 영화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You're burdened by maxed out credit cards 했는데요. 너는 일단 burden이라는 단어는 부담이죠. 그럼 you're burdened, 그럼 너는 부담을 받는다. 즉 by 이하의 부담을 느낀다 이런 소리인데 신용카드 아시겠고요. maxed out이라는 건 뭐냐? 원래 max가 maximum이거든요. 그런데 영어권에서 그냥 maxed 이렇게 써요. 그러면 max, 최대치에 달했다. 그래서 out, 꺼졌다? 쓰지 못한다. 그래서 max out cards 하면 한도가 이미 넘어서 버렸다라는 뜻으로 한도 초과된 카드, 그럴 때 max out이라고 쓰고요. 이걸 그대로 중간에 하이픈 빼고 그냥 my card is maxed out 하거나 I maxed out my cards 이렇게 하면 나의 신용카드가 한도가 초과됐다 이런 식으로 문장으로도 쓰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out로 이루어진 일곱 번째 그 표현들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out로 이루어진 여덟 번째 표현을 여러분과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